이번에 서울 이랜드 FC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장윤호라고 합니다. 서울 이랜드 FC가 이제 승격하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되게끔 경기를 뛰고 싶어서 온 게 크고, 이제 감독님이 저를 믿어주신 만큼 저도 이제 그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어서, 모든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 아시겠지만 20세 월드컵 때 다 봤잖아요. 근데 이제 저도 주변에서 선수들한테 듣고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, 일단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되게 재활병원으로 유명한 곳이라 저도 소문이 익히 들어서, 뭐 메디컬 테스트는 모든 구단이 거의 비슷하잖아요. 근데 이제 특별하게 느낀 게 이제 세세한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제가 보완할 부분을 말씀해 주시니까 그런 부분들이 다른 이렇게 구단이랑 다른 것 같더라고요. 하루빨리 코로나가 이렇게 잠잠해져서 같이 경기장에서 응원하고 경기하고 싶은데 아직 그러지 못해서 너무 저도 개인적으로 아쉽고, 이번에 제가 합류하게 된 만큼 서울 이랜드 FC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